안녕하세요, 워터월드입니다. 오늘 영상 댓글 이벤트가 있습니다. 구피 10마리 10명에게 총 100마리 진행하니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여기 brine shrimp가 있습니다. 집에 어항이 많은 물생활 애호가분들은 한 번씩 먹여보셨을 텐데요. 영양가가 풍부하고 발색이 중요한 물고기들에게 먹였을 때 효과가 뛰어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 실제로 과연 사료와 차이가 있을까? 라는 궁금증이 생겨 직접 한번 먹여보려고 합니다. 이 실험에 동참해 주시기로 한 달이네수족관에 와서 6개월간 사료를 먹여보는 실험을 해보기로 했는데요. 구피 전문점인 달인네는 평소에 어떤 사료를 먹이고 계시는지 가장 먼저 물어봤습니다.
일단은 저도 인터넷에 나와 있는 레시피대로 이제 가장 많이 먹이시는 그 테트라비트, 그리고 히카리 팬시 구피, 사료 디알리오 이렇게 섞어서 지금 다 섞은 겁니다.
아니, 섞여 있어요 지금 이게?
만들어 놓은 거고.
사장님은 사료를 먹이고 계셨고 각 사료들의 좋다는 특성들을 모두 때려넣기 위해 다다익선의 정신으로 함께 사용을 하고 계셨는데요. 심지어는 영양제, 비타민제, 생균제를 갈아놓은 사료에 넣어 말린 뒤 급여를 하실 정도로 정성을 쏟고 계시더라고요. 사장님은 이걸 달인의 영양사료라고 해주셨는데 사장님의 바람으로 사료 실험에 포함해서 과연 좋다는 사료를 다 넣었을 땐 brine shrimp를 뛰어넘을 수 있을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실험에서는 총 6개의 어항을 세팅하기로 했는데요. 여과기, 히터기, 어항 사이즈를 최대한 일치하게 두고 급여시간, 급여량도 일정하게 유지해보려고 합니다. 실험 대상 구피는 개체가 가장 많은 알비노 풀레드 종어항에서 나오는 치어들을 순차적으로 분배해서 최대한 피가 섞이게 넣어 각 어항의 차이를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실험 대상 사료는 사장님이 매장에 보유하고 계신 사료로 진행하기로 했고요. 1번 brine shrimp, 2번 히카리 팬시 구피, 3번 필그린 사료, 4번 달인의 영양사료, 5번 테트라비트, 6번 다이소 사료로 선정하였습니다. 자, 그럼 열심히 구피 사료를 줘보고 한 달 뒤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달이 지났습니다. 과연 한 달 차이는 구피들이 얼마나 차이가 있을까요?
오, 얘네는 확연히 차이가 있네요. 와.
월등히 커집니다. 보니까
아니, brine shrimp만 먹인 거죠? 그냥 삼치 느낌이 다.
brine shrimp만 먹인 거죠. 네, 다른 건 아예 먹이지 않고.
아.
그래서
근데 히카리도 지금 보니까
히카리도 빵 크기는 만만치 않아요. brine보다는 조금 덜한데,
와.
그리고 안타깝지만 달인의 영양사료가 아직은 빛을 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발색으로 승부할 수도 있어요. 네.
그렇지. 이게 빠르게 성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중에 이제 최종 성장했을 때 어느 정도 성장했을지도 또.
네. 퀄리티. 네.
필그린 사료도 지금 보니까 꼬리 끝에가 조금 조금씩 발색이 올라오고 있고, 근데 보면은 사장님 영양 사료도 지금 벌써 발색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고, <laughs> 확실히 근데 다이소 사료가 현재로서는 조금 성장이 좀 더디긴 하네요.
기대에 못 미치고 있습니다. 작긴 작네. 예. 예. 성장도 더디고, 예. 그리고 일단은 많이 좀 남깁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예. 좀 맛있게 먹진 않는다고 표현해야 되나?
그렇네.
애들이 남아서 저기 스폰지 여과기도 좀 많이 끼고 있고.
이게 양은 어쨌든 큰 차이가 있게 주시진 않았던 거죠?
아니요, 저는 최대한 공정하게 지금 제가 궁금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테트라도 아직까지는 그렇게, 예.
테트라도 그닥, 예, 아직까지는.
오.
근데 역시 이것도,
와, 신기하다. 이게 지금 똑같은 개체들에서 나온 건데도 차이가 좀 있네요.
예, 네네. 차이가 확실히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또 <laughs> 다음번에 중간중간에 영상 좀 잘 좀 찍어서 보내주세요.
네. 또 한 달 뒤인가요?
저 좀 여기 너무 멀어, 우리 집이랑.
아, 네네. <laughs> 네.
<laughs> 오늘도
이거 밥 제가 주는 거죠, 이거? <laughs>
생각보다는 많은 차이를 보인 구피들의 모습이었습니다. 대부분 사장님들이 치어 단계에서는 꼭 brine을 먹인다 라는 말이 괜히 있던 말이 아닌 것 같아 보입니다. 자, 그럼 초반의 성장을 봤으니 열심히 먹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4개월이 지났습니다. 과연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러 가볼까요? 4개월차 brine shrimp는 준성어 단계에 진입했는데요. 사장님이 먹이를 하루 1회만 급여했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놀라운 건 히카리 사료였는데요. brine shrimp와 비교했을 때 큰 차이가 없다고 볼 정도였는데요. 역시 일본 사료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은 이유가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필그린 사료입니다. 한두 마리를 제외하곤 아직 조금 발색과 빵이 좀 모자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달인의 영양사료인데요. 놀랍게도 그 좋은 사료들과 영양제를 섞은 걸 먹였지만 다수의 탈락 개체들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사실 놀랐던 건 테트라비트였는데요. 다수의 개체가 성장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사실 테트라비트는 해당 영상 촬영 때 일반 구피 사료로 급여를 하였는데요. 때문에 사장님이 사료를 손으로 부숴서 급여하셨는데 현재는 테트라민이라는 치어 전용 사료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이소 사료는 역시 예상한 대로 큰 성장을 하지 못했습니다. 지금까지가 4개월 차까지의 모습이었는데요. 사실 초반 성장만 놓고 보면 brine과 히카리 사료의 광고가 아니냐라는 말이 있을까봐 걱정이 되는데요. 그래도 원래 실험계획 기간까지 2달 남았으니 조금 더 잘 먹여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6개월 차입니다. 어떤 결과가 있을지 너무 궁금해지는데요. 바로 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가 이제 brine을 먹인, 예, 개체들이고, 확실히 개체들이 6개월 차가 되니까 뭐 전체적으로 뭐 성어가 됐다, 예, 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brine shrimp, 생brine. 예. 네네.
여기 뭐 새끼도 좀 보셨다고 하던데,
예, 따로 받질 않아가지고 다 잡아먹히긴 했는데, 한 출산을 한 3번 정도 했습니다.
네. 아, 3번 정도?
예.
여기 보면은 조금 작은 친구들도 간간히 보이긴 보이네요.
네네. 걔네가 이제 태어난 애들.
근데 딱 개체들 봤을 때 역시 그냥 brine 먹인 친구들이라 뭐 크게 손색이 없는 상태인 것 같아요. 두살도 뭐 지금 이 정도면은 다 큰 거죠?
거의 다 컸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6개월이 돼버렸기 때문에.
카리 팬시 구피 자체는 요렇게, 예, 여기도 지금 성어급이긴 한 것 같아요.
네네.
네.
브라인보다 조금 덜 크긴 했지만은 거의 제일 성장 속도는 제일 빨랐던 것 같습니다.
네. 보통 이제 요 상태에서 꼬리가 또 조금 더 커지기는 하는데 이제 그거 이제 지느러미 부분인 거고, 예, 뭐 전체적으로 도살 부분도 뭐 똑같이 잘 성장을 했고 나머지도 뭐 큰 변수는 없었다.
예. 예. 네.
히카리가 이제 이런 유명세에 따라서 이제 <laughs> 전체적으로 잘 성장을 한 것 같아요.
속도는 좀 엄청 빨랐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뭐 발색 부분에서는 <laughs> 생각보다 큰 차이는 없어요. 그 다음 게 이제 필그린 사료.
네. 예.
아, 필그린 사료도 두 달 전에 봤을 때는 뭐 조금 밀린다라는 개념이 좀 보였었는데 이렇게 또 두 달이 지나고 나면 야, 이게 큰 차이가 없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필그린 사료. 예. 거기서 거기가 됐습니다, 이게.
사실 뭐 브라인을 다시 보면 이게 확실히 꼬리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이 차이가 있기는 한데, 예, 뭐 나머지는 크게 차이가 없었다.
예.
브라인이 3번 정도 출산을 했다 하셨죠.
브라인 슈림프 먹인 어항이 한 3번 정도 출산했고, 그러니까,
그러면은 필그린이나 히카리 같은 경우에는 어떠셨나요?
예.
똑같이 한 두세 번 정도 했나요?
아니요, 처음에 이제 준성어 되는 과정에서 너무 속도가 차이가 나버려서 얘네들은 최근에 출산을 했습니다.
네.
브라인 슈림프가 3번, 6개월 동안, 히카리 팬시가 2번, 다른 사료들은 한 번씩.
아, 최근에 출산을. 네.
네.
아, 결국에 그러면은 성장 차이 때문에 치어를 몇 번 받는지에 대한 거는 좀 유의미한 차이가 있었네요.
네네, 그렇죠.
달인의 사료, 온갖 영양제를 다 <laughs> 넣어서 이제 만들어주신.
네네. 별반 차이 없더라고요.
네.
<laughs>
근데 사실 발색에서는 지금 물이 좀 여기는 붓기가 좀 왔는데 사실상 육안으로 바라봤을 때는 뭐 크게 차이는 없다.
네, 좀. 네, 크게 차이 없습니다.
좀 뭐랄까 의외의 결과.
네, 저는 저희 사료가 1등 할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네, 생각보다. <laughs> 그러니까요. 자, 그리고 이제 테트라비트.
얘네가 막판에 올라오더라고요, 보니까.
테트라비트가 사실 저번에 이제 촬영 때 저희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야, 이게 성장 너무 느려서 이거 내보냈다가 혹시 이제 불이익이 가는 게 아니냐 <laughs> 했는데 막상 이제 6개월을 채워서 찍어보니, 예, 생각보다는 예, 비슷했다.
예, 큰일 났다. 예. 소송 걸리는 거 아니냐고. <laughs> 예. 예. 준소.
다이소.
예, 아, 네.
예, 아, 다이소 뭐 말씀드려도 되죠 뭐.
뭐, 얘기든. 확실히 얘네는 성장 속도가 가장 떨어진 건 사실입니다.
예, 그 지금 봤을 때 치어가 이제 막 하나 저 구석에 하나 있는데, 예, 요거는 이제 6개월 정도 됐으니까.
그리고, 예, 한 번. 그리고, 요거는 6개월이 된 건데도 아직도 요렇게 나오고.
아, 이제 아무래도 저렴하다 보니까, 예.
잘 먹진 않더라고요, 확실히. 배고프면 먹고, 없으면 남기고 말지, 막 약간 요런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라, 예, 생각보다는 이제 요건 이제 차이가 있었다.
네.
근데 뭐 어찌됐든 저희가 이제 가격대 정도는 차이가 있는 걸 생각을 하면 사실 뭐 지금 여기서 brine이랑 히카리가 이제 가장 금액이 이제 많이 들기도 하고 그런 만큼 초반 속도가 좀 빨랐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6개월간의 사료 실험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영상 촬영 시작을 한 2023년 12월부터 현재 영상이 업로드되는 8월까지 사실상 더 오랜 기간을 촬영하고 편집했는데요. 사실 실험실에서 모든 변수를 차단하고 진행한 컨텐츠가 아니었어서 그저 간단한 궁금증을 푸는 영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제 스스로는 어떤 사료를 먹이느냐가 엄청난 차이를 가지고 오지 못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컨텐츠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최선을 다해 물고기들을 보살핀다면 결국은 이쁜 물고기로 성장한다. 이 부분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워터월드 채널 최초로 장기 프로젝트 영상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워터월드였습니다.
아, 아무튼 뭐 다음번에 또 좋은 실험 있으면 <laughs> 해주실 거죠?
그거는 이제 다른 집에서 하시는 걸로. 아, 저는 좀 두 번 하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laughs>